고요. 사필귀정님, 예, 김진태는 이제 예, 강을 건넜습니다. 김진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길을 가기로 오늘 선언한 것 같아요. 반문연대를 선포했죠. 그러니까 반문연대를 선포하니까 어떻게 합니까? 문재인이 반대하면 아, 박지원하고도 손잡을 수 있고, 어, 문재인과 반대되면 무슨 안희정 같은 애랑도 손잡을 수 있고, 문재인과 반대라면 뭐, 예, 뭐, 김무성도 손잡자, 이, 이거죠, 지금. 예, 다 그거예요. 그러니까 잡탕, 잡탕 가자, 이거 잡. 그러니까 뭐, 반문연대는 그게 말이, 예, 포인트가 없잖아요. 뭐, 그냥 반대하면 되나요? 반문연대 다 모이면은, 그래서 뭐가 되나요, 그게. 어, 굉장히 그, 저기, 머리가 좀 삭은 것 같아요. 예, 제가 또 김진태 의원 잘, 어, 비판 안 하려고 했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 제가 의원이라고 붙여줍니다. 예, 김진태 의원이, 어, 반문연대를 선포했습니다, 오늘. 아, 반문연대. 그 제일, 에, 개 같은 논리 중에 하나가 반문연대죠. 반문연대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예, 모피어스님 맞습니다. 탄핵, 아, 그 얘기도 했습니다. 김진태는요. 탄핵 찬성한 사람들도, 아, 그거 시시비비 따지지 말자 그러고 얘기했어요. 예. 그거 시시비, 어, 그 탄핵 찬성했고, 뭐, 어, 바, 밖에 나가서 바른당에 있다가 들어왔고, 어, 그런 거 따지지 말자라고 그랬어요. 그런 거 따지지 말고, 어, 문재인과 반대되고, 예, 그러면은, 예, 다 연합하자, 뭐 이랬어요. 어, 김진태의 한계입니다. 예. 그럴 줄 알았어요, 저는요. 그 김진태가 그 말하는 거 하나하나 보면요, 임팩트가 없었습니다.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, 예. 김진태가, 예, 임팩트가 없었어요.
결국은 지금 자한당이 이제 저런 꼬라지로 계속 이제 한 지나가면 이천이십 년 총선에 지금 백십삼 명 있던 거 한 열 명 남을까요? 열 명 남을까요? 열 명? 제가 볼 땐 열 명도 안 남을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오히려 문재인 쪽이 국회의원 한 이백삼십 명 이렇게 얻을 것 같아요. 이천이십 년에. 에, 그래서 이, 어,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이백삼십 명이니까, 어, 개헌을 아주 우습게 하죠. 그러니까 지금 현재 김진태가 저렇게 반문연대하고, 어, 우리 태극기 애국시민과 대한애국당으로 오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거든요. 아, 저 이야기는 그 자유한국당에 있는 그 소위 말해서 그 탄핵 반대론자 김진태하고 뭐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김진태와 같은 생각으로, 어, 갈 겁니다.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전혀 저 사람들은 탈당 안 하고 <clears throat> 김성태하고, 어, 또는 김무성하고 적당한 선에서 타협해가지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어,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한 다음에 이제 가게 되면 마찬가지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<clears throat> 국회의원 총선에서 김진태 당연히 떨어집니다. 강원도서. 지난번 선거 때 김진태가 가까스로 당선됐거든요. 에, 그런데 다음번에 가면은 김진태는 확실히 떨어집니다. 예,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말이죠. 예, 오늘 말한 대로 그대로 행동해서 자유한국당에 끝까지 저렇게 붙어서 김무성, 뭐 김성태, 예, 장제원, 권성동이랑 같이 예, 가죠. 이천이십 년까지. 예, 그러면은 김성, 어, 그 김진태는, 예, 떨어집니다. 국회의원에. 예, 다 떨어질 거예요. 다 떨어집니다. 아마 김무성이는 될 수 있을지 몰라요. 에, 도와주니까. 에, 오다리가 도와줄 겁니다. 아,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뭐 잘해야 뭐 한 열 석, 아니 그보다 더 잘 되면 한 뭐 삼, 이삼십 석? 예, 완전히 죽어버리는 당이 될 겁니다. 겨우 뭐 교섭단체 정도 구성할 정도로 될 거라고 봐요. 다 죽는 겁니다. 이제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, 예, 좀 전에도 말씀드렸죠. 문재인은 삼, 어, 삼백 석 국회의원 중에 이백 석을 훌쩍 넘어서 이백삼십, 사십 석이 돼서 모든 법을 다 뚜, 어, 뚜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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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할 겁니다. 국가보안법, 예, 없애버릴 거고, 에, 대한민국 헌법 지방, 에, 분권 개헌으로 완전히 탈바꿈하고, 에, 거기다가 이제 자한당이 몇 명 안 되니까 자기네들 원하는 거대로 가장 센, 에, 그 주사파들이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정말 그, 극좌파적인 개헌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대한민국 사망하는 날이죠. 그런데 그거를, 그 그림을 김진태가 못 봐요. 김진태가 못 보고 자유한국당에 있는 애들이 못 봅니다. 그래서 우리 태극기 애국시민들하고, 어, 대한애국당이 지금까지 뭐 그 사람들 도움 없이 온 것처럼 더, 어, 힘차고 가열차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.